이 이야기에 앞서 지난편 친구는 바람도 피고 대출도 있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한다고 했었죠. 하지만 남친의 가족사는 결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교도소에 수감 중이고 아픈 동생은 몇 년째 집에 몸져 누워있으며 생계를 꾸리던 어머니마저 건강이 악화되어 앞으로는 일을 할 수 없으니 남친이 생계를 도맡아야 한다고 하더군요. 며칠 후 지난 금요일 저녁 친구를 만나서 저녁 먹고 같이 소주도 한잔 하자고 했어요. 친구는 잔소리할 거면 술 안 마신다고 했지만 그런 거 아니라고 살살 달래가며 술 한잔 하러 같이 들어갔습니다. 주거니 받거니 한 병쯤 마시고서 슬쩍 얘기를 꺼냈더니 친구는 피식 웃으며 내가 알아서 할게. 뭐 어떻게든 되겠지. 지금 딱히 문제 있는 것도 없잖아. 그러더군요. 얘기를 꺼내봐도 귀찮아하고 잔소리로만 듣고 화를 낼 수도 없고 울고불고 할 수도 없어서 술만 마시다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남편 붙잡고 하소연하는데 남편이 자기 인생 자기가 사는 건데 아무리 옆에서 울고불고 해도 바꿀 수 있는 게 없다. 괜히 사이만 안 좋아지니 그 정도만 해둬라 라고 했어요. 저도 그때까지는 그럴까 싶었어요. 이렇게까지 한다고 나한테 득될 것도 없었고요. 다음 날이 토요일이라 주말 동안 참 많이도 고민했어요. 냅두는 게 맞는 건지 말려야 하는 건지 생각 또 생각하다가 결국 친구 부모님께 이 이야기를 하기로 결정했어요. 다음 날 월요일이 공휴일이라 남편도 친구 남친도 일하러 가고 친구는 집에서 쉬고 있다길래 놀러 간다고 하고 달려갔습니다. 점심 차려 먹고 수다 떨고 있으니 어머니가 오시더라고요. 과일을 깎아 주시길래 셋이서 둘러앉아 얘기하다가 이때다 싶어 친구 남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순이가 시집 가는데 서운하시죠? 저도 시집 갈 때 엄마가 괜히 서운해하고 하더라고요. 친구는 무슨 얘기를 하려는지 눈치채고 인상을 구겼고 못 본 척 이야기를 이어나갔죠. 어머니, 근데 전 정말 순이를 좋아하지만 마음이 너무 아파요. 그 순간 친구는 야! 라고 화를 내며 자리에서 일어나더군요. 무시하고 하던 얘기 마저 했어요.
낱낱이 다 얘기했습니다. 순이가 오빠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고 내가 알던 그 오빠도 좋은 사람이었다. 하지만 순이의 애인으로 본 오빠는 좋은 사람이 아니었다. 여자 문제가 복잡했고 이건 어머님도 그동안 순이가 힘들어하는 거 옆에서 보셨으니 아시리라 짐작이 되고 이것만으로도 불안한데 오빠 집 사정이 어머님이 아시는 것보다 훨씬 안 좋다. 오빠 아버지는 교도소에 수감 중이고 동생도 몇 년째 투병 중이다. 어머님도 편찮으셔서 앞으로는 일하시기 힘들다고 하고 오빠 앞으로 빚도 있다. 횡설수설했지만 하고 싶은 얘기 다 쏟아냈고요. 친구는 일어선 채로 절 노려보고 있었어요. 어머님은 얘기 나올 때부터 표정이 굳어지시더니 한쪽 손에 과일을 집은 채로 그대로 얼어버리셨죠. 아예 넋을 놓으신 것 같았어요. 얘기를 다 할 동안 친구는 그냥 선 채로 노려만 보고 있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오히려 이렇게 다 밝혀지느니 자기한테도 속이 시원했을지도 모르죠. 얘기 다 하고 전 그냥 바닥만 보고 있고 어머님은 그냥 멍하게 계셨고 친구는 선채로 한참 동안 한숨을 쉬다 자기 방으로 건너갔습니다. 더 이상 내가 할 게 없는 것 같아 어머님께 인사드리고 나왔어요. 집에 오면서 친구한테 카톡했어요. 네가 불행해지는 것이 빤히 보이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수는 없었다. 원망하고 미워해도 좋으니 나한테 욕하고 싶으면 언제든 욕해라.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네가 결혼을 한다면 진심으로 축복해줄게 라고요. 며칠 뒤 오늘까지 친구한테서 연락은 없었고 낮에 어머님한테서 전화가 왔죠. 언제부터 알고 있었냐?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냐? 욕하시고 화내시고 우시고 그렇게 한참 통화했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며 묵묵히 들어드리고 한참 뒤 우리 순이 네가 옆에 있어 달라고 하며 엄마 아빠는 같은 편이 못 돼줘도 친구인 너라도 외롭지 않게 옆에 있어 달라고 하고는 전화를 끊으셨어요. 결국 이사단이 났습니다. 제가 잘한 건지 모르지만 남편은 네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고 잘했다고 하더군요. 제일 친한 친구를 잃게 될지도 모르고 또 친구 집이 저로 인해 전쟁터가 된지라 마음이 너무 안 좋습니다.